공식 명칭인 민락수변공원은 1997년에 조성된 광안리 해수욕장의 계단 쉼터인데요. 광안대교와 마린시티의 야경 덕분에 더 유명해졌죠. 특히 밤에는 파도가 치면서 바람이 불어와서 연인, 친구들과 한잔하기 좋은 hot place가 됐습니다. 코로나 이후 주머니 사정이 빠듯한데 시원한 해변에 나와서 편하게 계단에 앉아 간단하게 한잔하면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죠. 또 많은 젊은 남녀들이 모이니까 괜한 기대 심리도 생기고요. 음식 배달도 가능하고 마트와 편의점에서 식음료도 사오니 덩달아 주변 상권도 활기를 띱니다. 서울 한강보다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부산 가면 지인들과 여기는 필수 코스입니다. 강보다야 바다가 경치는 우월하죠. 서울 한강은 편의점이 몇 곳 없고 외진 곳이라 뭘 사러 멀리 갈 수도 없지만 여긴 주변이 온통 상가라서 아주 편하죠. 그동안 수변공원을 사회적 거리두기로 막아놨었으니 주변 상가의 타격은 컸겠죠. 지금은 코로나 이전보다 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문화는 돌고 도는 것 같아요. 8, 90년도에 이렇게 강가나 해변가에 여름밤에 나오는 게 유행이었는데요. 요새 다시 야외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했네요. 강가나 바닷가에서 컴컴한 밤에 사람들이 모인다는 건 다른 나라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. 매일 총 맞아서 몇 명씩은 죽을 거예요. 안전한 나라는 많아요. 그런데 밤에 안전하다는 것이 우리나라의 가장 큰 자랑이죠. 한때는 쓰레기 발생량이 너무 많다고 부산시에서 수변공원 조명을 모두 끈 적이 있어요. 규제보다는 계몽이 필요해요. 부산 하면 역시 해물이죠. 맛난 거 많이 드세요. 지난 2년간은 코로나로 암흑기였죠. 외국처럼 with 코로나 한다는 생각을 가졌다면 많은 자영업자들이 폭망하지 않았겠죠. 무슨 일이 있어도 경제를, 특히 서민 경제를 희생하면서 정책을 펴는 것은 지난 대선처럼 정권 교체를 부를 수 있죠. 정치인들이나 공무원들이 국민을 가르치려는 태도는 위험합니다. 한국인들은 놀라울 정도로 자율적이고 강인합니다. 시키지 않아도 하는데 시키면 싫어합니다. 이걸 아직도 모르다니요.